안녕하십니까. 십이월 이십이일 목요일 아침에 인사드립니다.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진행의 김혜정입니다. 밤사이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지면서 다시 강력 한파가 찾아왔습니다. 오늘 원주 아침 기온이 영하 십 도로 시작했는데요. 한낮에도 영하 육 도에 머무는 등 종일 무척 춥겠습니다. 어제 눈이 많이 내린 관계로 빙판길 안전사고에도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주말까지 한파가 이어지는 가운데 내일은 원주 아침 기온이 영하 십육 도까지 떨어지는 등 올겨울 들어서 가장 추운 날씨가 찾아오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입니다. 원주시 나눔봉사단 활동과 복지 사각지대에 있는 취약계층을 위한 지원 또 대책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고요. 원주 토지문화재단이 장애인 예술인 육성 프로그램의 일환으로 장애인 음악회를 진행했습니다. 그 현장 리포터 코너에서 어제 다녀왔는데 직접 전해보겠고요. 또 떡카페 청춘에서 노인 일자리 사업에 참여하는 김남숙 어르신이 지난달 한국 시니어 클럽 협회가 주최한 제일 회 바리스타 라떼 아트 대회에서 보건복지부 장관상인 대상 수상자로 선정됐다는 소식 함께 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월 이십이일 목요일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한국전력공사와 한국가스공사의 누적 적자와 미수금을 이천이십육 년까지 완전 해소하기 위해서 정부가 내년부터 전기와 가스요금을 단계적으로 인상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산업통상자원부가 최근 국회 산업통상자원 중소벤처기업위원회에 제출한 한전의 경영 정상화 방안 문건에 따르면 내년 전기요금 인상 요인은 킬로와트시 오십일 점 육 원으로 산정됐으며 올해 전기료가 세 차례 걸쳐 십구 점 삼 원 인상된 점을 감안하면 이 점 칠 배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강원도청 신청사 건립 부지로 확장된 춘천시 동내면 고운 일대가 백만 제곱미터 규모의 행정복합타운으로 조성됩니다. 김진태 도지사와 육동한 춘천시장은 어제 도청 브리핑룸에서 공동 기자회견을 열고 고운리 일대의 도청사를 포함한 백만 제곱미터 규모의 행정복합타운 건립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행정복합타운 조성은 일 단계로 고운리 사백사십삼 번지 일대 십만 제곱미터 부지에 신청사를 건립하고 이 단계로 공공기관 입주 부지를 개발할 계획입니다.
한국은행의 연속적인 금리 인상에 신용대출 이자율이 칠 퍼센트대가 넘어선 가운데 강원도 금융기관 가계대출이 십삼 년여 만에 처음으로 감소했습니다. 한국은행 강원본부의 이천이십이 년 시월 중 강원 지역 금융기관 여수신 동향을 보면 강원도 시월 잔액이 이십삼조 삼천억 원으로 전년 동월 말 이십삼조 사천이십일억 원 대비 영 점 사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이는 국제금융위기가 심각했던 이천구 년 십일월 영 점 일, 마이너스 영 점 일 퍼센트 이후 약 십삼 년여 만에 첫 마이너스 지표이고 특히 전국 가계대출의 감소세보다 다소 가파른 모습으로 나타났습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였습니다. 네, 지난 시간에 원주시 나눔 봉사단을 비롯한 여덟 개 봉사단체가 어려운 이웃의 집을 수리해줬다는 소식 전한 바 있는데요. 이처럼 우리 주변에는 복지 사각지대에 있어 있으면서 쉽게 도움을 받기 어려운 주민들이 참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이웃 현장에서 봉사활동을 하고 있는 단체 연결해서 실제 우리 취약계층 어려운 상황 또 어떤 어려움을 겪고 있는지 직접 얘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주시 나눔봉사단 서종성 단장 연결하겠습니다. 서종성 단장님 나와 계시죠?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늘 좋은 일에 앞장서시고 또 어려운 이웃을 위해서 많은 일을 하고 계신다고 들었습니다. 이렇게 좋은 일 해주셔서 일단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어려운 이웃의 집을 수리해주기 위해서 여덟 개 단체가 힘을 모았다고 들었습니다. 우선 어떤 단체가 참여하셨는지 나눔 봉사단 소개부터 좀 들어볼까요?
예, 이번 집수리 봉사는 음, 민관 여덟 개 단체가 연합으로 이렇게 진행을 했습니다. 참여 단체는 어, 원주시 나눔봉사단, 그리고 십이사랑 봉사회, 원주 경영자 협동조합, 수백포럼, 원주시 희망복지팀, 소초면 행정복지센터, 원주시 자원봉사센터, 국민건강보험공단, 이렇게 여덟 개가 민관의 힘을 합해서 이렇게 진행을 하였습니다.
네. 여덟 개 단체라고 하셨는데 듣고 보니까 또 봉사 활동을 하고 계신 분들이 상당히 좀 많아서 좀 흐뭇한 마음이 듭니다. 이렇게 나눔 봉사단의 경우 집수리뿐만이 아니라 또 뭐 김장 나눔이라든가 무료급식 진행, 또 사회복지 상담과 미용, 의료봉사 등 다양한 봉사활동을 진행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어, 이 집수리 외에 직접 또 활동한 내용에 대해서도 잠깐 소개 좀 해주실까요?
음, 방금 말씀하신 대로 저희가 이제 여러 가지 봉사를, 재능 봉사를 하고 있는데요.
네.
어, 집수리 봉사에서는 어, 복지 사각지대 대상자 위주로 선정해서 봉사를 하고 있고요.
저희가 이제 지역에서는 뭐 대명원, 뭐 사기왕 마을, 명륜동, 계론마을, 원인동, 기대면, 소곡리, 호저면, 장항리, 학곡리 등 여러 군데를 이렇게 저희들이 재능 봉사를 하고요.
네.
그리고 김장봉사 같은 경우는 건강보험공단과 석신 상인회, 원주시 나눔봉사단, 천산지킴이 연합봉사해서 어, 독거노인들, 장애인 가구, 소년, 소년, 가장, 가정, 어려운 분들한테 따뜻한 김장 나눔 봉사를 이렇게 진행하고 있고요.
네.
에, 무료급식 봉사는 어, 소망주기복지센터하고 푸른 사기양 마을, 만종 대명원의 어르신들이 좀 많습니다. 그래서 대명원하고 시각장애인협회, 그다음에 밥상 공동체, 십실반, 뭐 노식인센터 등 여러 군데 저희들이 활동을 하고 있고요.
음.
음, 의료봉사는 저희 단원들 중에 이제 한의사분하고 뭐 정형외과, 비뇨기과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제 계셔서 같이 봉사하면서 재능 봉사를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나눔 봉사단은 또 그러니까 전문의를 비롯해서 각계 각층 전문가들이 또 함께하고 있어서 이런 봉사가 또 가능한 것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집수리 같은 경우도 뭐 전기, 수도 두 배, 이 전문적인 기술이 좀 필요한 부분인데 이런 경우는 어떻게 좀 해결하십니까?
음, 그 봉사 단원분 중에 다른 재능 기부이기 때문에 그래서 전문가들이 좀 다 포진해 있습니다.
네. 아, 음, 음. 예.
그래서 저희 위주로 그렇게 재능 기부 위주 쪽으로 하고 또 전문 기술이 업체가 필요하게 되면은 전문 업체를 또 섭외해서 같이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자, 이처럼 우리 주변에 이렇게 도움을 받아야 할 취약계층이 참 많이 분포해 있다는 이야기인데, 문제는 생활이 어렵지만 또 방법을 모르거나 혹은 또 행정력 기준에 미치지 못해서 복지 혜택을 받을 수 없는 분들이 참 많다고 들었는데요. 이런 복지 사각지대에 있는 이웃들의 생활 실태 어떻습니까? 현장에서 많이 보셨을 텐데 말이죠.
<clears throat> 음, 이제 부 도움을 복지 사각지대에 계신 분들은 행정기관은 사실 파악이 잘 안 되고 있는 분들이기 때문에 좀 다 이게는 좀 파악하는 어려움이 많이 따르고 있거든요.
네. 음.
그래서 단원분들이 이제 관심과 열정을 직접 대상자를 찾고요.
네. 음.
그리고 마을 정보를 많이 알고 계시는 이제 통장님과 이장님들 도움을 받아서 그 대상자를 찾아서 우리 단원들과 함께 계획을 세워서 봉사를 하고요. 어, 행정적 지원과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행정기관에 도움을 요청하고, 집수리 봉사는 저희 이제 나눔 봉사단에서 노력 봉사를 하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도움을 요청하고 싶어도 또 방법을 모르는 분들도 계실 거고요. 또 이웃의 또는 정부의 지원을 받기 어려운 또 이런 복지 사각지대에 계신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나눔 봉사단에서는 이런 어려운 이웃들 어떻게 발굴해서 또 지원을 하시는지요?
예. 음, 저희 단원들 어쨌든 열심히 이제 관심과 열정이거든요. 어, 직접 대상자를 찾거나 이제 또 거기에 기관이나 그 연관된 분들한테 또 자문을 좀 구하고 또 마을 정보를 또 말고 알고 계시는 분들한테 저 도움을 좀 받고 이런 형태로 해가지고 계획을 세워서 봉사하고요.
네. 음.
그래서 어, 행정 지원 같은 경우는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고 또 내지는 어, 장애인 분들이 또 그 사각지대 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저희가 행정적 지원 연결이라든가 아니면 기타 봉사가 필요하신 분들은 봉사기관과 또 연결을 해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봉사하고 있습니다.
네. 네. 뭐 취약계층 같은 경우에는 이제 행정기관에서 파악해서 지원도 하시겠습니다만은 이렇게 또 행정력 지원이 안 되는 그런 취약계층들 어떤 도움을 좀 주실 수 있습니까? 이웃에서 이런, 어, 좀 어려운 도움의 손길이 좀 필요하다 싶은 분들 이 나눔 봉사단으로 뭐 직접 소개를 해도 괜찮은 건가요?
네, 괜찮습니다.
예.
저희, 저희 원주시 나눔봉사단에 혹시 내 주변에 어려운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도움을 줄 수 있느냐 이렇게 문의 주시면은 저희는 언제든지 이렇게 봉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요.
음.
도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앞서도 이제 잠깐 소개했습니다만은 각 기관 여덟 개 단체 봉사단체가 이제 집수리 참여하게 됐다고 소개해드리기도 했는데 이런 경우는 어떤 계기로 집수리를 좀 받았을까요? 또 어떤 가구를 선정하게 됩니까?
저희들이 우선 복지 사각지대 분들을 저희가 많이 찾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래서 어려운 분들 가구들 위주로 이렇게 선정을 하는데요. 어, 그 중에 이번에 선정 대상 가구는 배우자와 두 명의 자녀가 지적 장애를 가지고 계시는 오 인 가족이었습니다.
음. 네.
그래서 그 선정 대상자의 집은 어, 보일러 배관이 터져서 사용하지 못하고 여러 해 동안 방치돼 있었거든요.
네.
그 추위를 온몸을 견뎌야 하는 그런 어려움이 있었는데 또 거기에 큰 공사비 부담이 있기 때문에 아마 수리 못하고 이렇게 또 올해도 하늘을 맞이하는 안타까운 그런 현실을 저희 접하게 됐고 어, 그곳을 이번에 대상지로 선정하게 됐습니다.
음. 네. 집수리 같은 경우에는 한두 가정이 아닐 것 같아요.
예.
올겨울 특히 날씨가 추워서 단열이 안 되거나 또 허술한 집안에서 추위에 떨고 계실 이웃들이 좀 많을 것 같은데 언제든 가능하겠습니까? 이런 가구들.
음, 요번에 이제 집수리는 저희가 어, 십이월 사일부터 해가지고 십팔일까지 그 공사 그쪽은 저희들이 완공을 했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그런 집수리 부분 같은 경우는 좀 시간이 많이 걸리는, 기간이 많이 소외되는 곳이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여보,
또 겨울이 오기 전에 미리미리 또 단도리를 해야 될 것 같고 말이죠.
예, 그렇죠. 그렇게 해야죠.
음, 네. 아무튼 현장에서 좋은 일 많이 하고 계시고 또 취약계층의 어려운 상황을 직접 눈으로 많이 보고 듣고 하실 텐데 봉사 다니면서 뭐 기억에 남는 일 또 의미 있다고 느꼈던 일이 있다면 어떤 일들일까요?
어, 올해 이월부터 저희가 이제 생명 나눔 헌혈 챌린지 봉사를 이렇게 나눔 봉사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음, 어, 십일월 이십일일 날 원주 시민이신데 그 혈액암으로 이거 투병하시는 분이 계셨습니다.
음.
음, 저희 이제 나눔 봉사단 주축으로 해서 또 외부에도 도움도 좀 있었고 헌혈증을 저희가 백 장 이상을 전달식을 이렇게 해드렸어요. 그래서 그분들이 이제 요즘 이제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혈액으로도 혈액이 엄청 많이 부족하는 그런 실정이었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생명 나눔 봉사 헌혈 챌린지를 시작을 했었는데, 음, 주변에 그런 안타까운 분이 계셔서 저희가 챌린지를 하면서 백 장 넘는 그 헌혈증을 저희가 이렇게 전달을 해드렸습니다.
예. 올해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데 올 한 해 어느 누구보다도 나눔 봉사단 아주 의미 있는 연말을 또 이 한 해를 보내지 않을까 싶습니다. 내년에는 또 어떤 봉사 운영 계획을 좀 갖고 계신지 예, 마지막 말씀으로 듣고 정리하겠습니다.
어, 이천이십삼 년 계획은요, 어, 첫 번째로 나눔 봉사단 전원이 지금처럼 사랑과 노력으로 또 열정으로 단합하면서 참된 봉사의 길을 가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어, 원주시 내 접근성이 어려운 농촌 대상자를 찾아서 현재 진행하는 봉사와 문화, 예술, 체험행사 등을 단원들과 재능기부 활동도 이렇게 다채롭게 진행할 계획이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천이십삼 년도 수준 높은 이런 재능기부로 이렇게 전문성 있는 봉사를 아마 진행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재능 기부 현장에서 많이 필요할 때가 있지요. 어떤 분들이 좀 함께 이 재능 기부에 동참하면 좋을까요?
예, 예.
어, 시골 집수리 봉사가 좀 위주 좀 많기 때문에 어, 건설업이나 뭐 도배장판, 인테리어 내지는 수도 배관, 그리고 이제 아, 시내 접근성이 어려운 곳은 또 의료 지원들이 좀 필요하신 분들이 계십니다.
네. 음.
그래서 그 접근성이 어렵기 때문에 병원에 가야지 가야지 하시면서도 사실 못 나오신 분들이 많아요.
음, 네.
어, 예, 그래서 전문성 있는 그 의료 지원을 좀 도와주실 분 계시면 언제든지 저희 원주시 나눔 봉사단에 문의 주시면 함께 이렇게 봉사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내년에는 각계각층 전문가들의 재능 기부 많이 좀 기대해 보면서 오늘 여기서 줄이겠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원주시 나눔봉사단의 서종성 단장이었습니다.
알찬 정보, 생생한 현장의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리포터 현장.
네, 어제 제일 회 장애예술인 육성 프로그램 음악회 행복내일이 열렸습니다. 토지문화재단이 장애예술인을 지원하기 위해 주최한 행사였는데 그 현장 추인혜 리포터가 다녀왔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자, 어제 열린 행복내일 음악회 어떤 행사였습니까?
네, 어제 오후 세 시 원주문화원에서 제일 회 행복내일 음악회가 열렸습니다. 박경리 작가가 설립한 비영리 문화재단 원주토지문화재단이 장애예술인을 지원, 육성하기 위해 진행한 행사인데요. 올해 하반기 동안 운영한 장애예술인 프로그램의 결과물로 진행한 음악회입니다. 강원 지역 장애예술인들의 문화활동을 돕기 위해서 올 하반기 프로그램을 진행했는데요. 원주시 장애인들을 대상으로 단원을 모집했고 일주일에 두 번에서 세 번씩 모여 합창과 악기 연주를 연습하고 또 개인 교습까지 진행할 정도로 열정적으로 진행된 프로그램입니다. 이 프로그램에 참여한 장애 예술인들은 음악을 알게 돼 행복하고 또 음악을 통해서 장애를 넘어 내일을 노래하고 싶다고 이야기했는데요. 이 공연을 통해서 누군가는 꿈을 이루고 또 꿈을 꾸고 희망을 전하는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네.
올해를 시작으로 매년 예술 프로그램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네, 주로 어떤 분들이 함께 했습니까?
네, 다양한 장애를 가진 일반 시민들이 함께 참여하고 있습니다. 거동이 불편한 장애인부터 왜소증과 같이 다양한 장애를 가진 이들이 음악이라는 목표를 갖고 활동을 진행했는데요. 지난 십이월 십일에는 한라대학교에서 앙상블 공연을 진행하기도 했습니다. 원주 토지문화재단 김나영 부관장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그동안에 예술 사업은, 그 문화예술 사업은 많이 해봤지만 장애인분들을 대상으로 하는 사업이 처음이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좀 조심스럽거나 부분이 있을까봐 예, 그런 부분이 좀 염려되는 부분은 있었지만요. 다행히 저희가 프로그램을 진행하다 보니까 장애인분들께서 너무나도 어, 만족도가 높으시고 이 수업 참여하시면서도 본인이 문화예술에 이렇게 뭔가 예술적인 본인의 이런 재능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이제 발견하시고 또 거기에서 본인의 이제, 어, 펼쳐나가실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이제 생기다 보니까 매우 만족도가 높더라고요.
장애 예술인들이 편견을 깨고 또 무대를 꾸미기까지 많은 노력이 있었을 것 같은데 현장 분위기는 어땠습니까?
네, 마흔 명의 단원들이 무대에 올랐는데요. 음악을 하면서 행복해 보이는 단원들의 모습이 많은 방문객들에게 감동을 줬습니다. 성인 합창과 또 청소년 앙상블로 나눠서 무대가 진행이 됐는데요. 고향의 봄을 비롯한 세 곡의 합창곡과 바이올린, 첼로, 플룻 등의 악기가 어우러진 앙상블 연주가 이어졌습니다. 이 앙상블에서는 비와 당신과 또 아리랑과 같이 대중적인 곡도 함께 연주했습니다. 특히 가장 반응이 좋았던 무대는 장애인과 비장애인들의 합동 합창 무대였습니다. 신체적인 한계를 넘어서 음악을 통해 하나가 된 모습이었는데요. 이 두 시간가량 지난, 진행된 연주회가 모두에게 뜻깊은 시간으로 기억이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장애 예술인들의 다양한 활동을 공연과 전시를 통해 보, 보여드릴 계획인데요. 음악회는 무료로 진행되는 행사로 앞으로의 행사도 기대가 됩니다. 음악회에 참여한 단원과 또 방문한 시민 이야기 들어봤습니다.
어, 연습할 때는 아무래도 조금 제가 뒤처졌을 때 조금 불안했는데 지금 여기 대회 여기 지금 참석했을 때는 정신을 바짝 차리니까 더 흐뭇하고 좀 보람이 보람을 느꼈어요.
어, 전에 발표회 할 때도 한번 저는 방문을 했던 적이 있었는데 그때 이제 그 장애인이랑 비장애인이랑 같이 이렇게 화합을 이루는 모습이 저한테는 좀 되게 감동이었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이제 공연을 한다 그래서 이제 흔쾌히 왔죠. <laughs> 너무 좋았어요. 이런 자리가 뭐 자주 마련했으면 좋겠고 이제 홍보가 어쨌든 좀 덜 된 것 같아서 그런 홍보들만 조금만 더 잘 해서 이제 일반 시민들한테도 많이 기억이 됐었으면 좋겠거든요. 네.
네. 이 밖에도 장애 예술인들의 다양한 활동이 또 진행되고 있다고요?
네, 같은 프로그램의 일환으로 서영임 작가의 한복 전시가 진행 중입니다. 서영임 작가는 왜소증이라는 장애를 가졌지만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는 한복 작가인데요. 서영임 작가가 한 땀 한 땀 공들여 만든 전통 한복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조선 유학자들이 관리로 직무를 수행할 때 착용했던 남성 의복이 전시 중인데요. 내일까지 원주 중앙청소년문화의 집 일 층 전시실에서 진행됩니다. 또 다음 주에는 장애 예술인 육성 프로그램 중 문학 분야인 그림책과 미술품 전시가 진행됩니다. 원주 시립중앙도서관 일 층 전시실에서 진행되는데요. 문화예술을 통해 장애와 비장애의 경계를 허무는 이 프로그램은 앞으로도 매년 진행될 예정입니다. 합창, 앙상블, 그림책 부문으로 진행이 되는데 앞으로도 장애인들의 예술활동을 지원하는 다양한 프로그램이 더 많아지면 좋겠습니다.
네. 장애 예술인들이 신체적 한계를 극복하고 또 예술을 통해서 꿈을 이루고 있는 소식 주인의 리포터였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생생한 현장, 유익한 생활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케이비에스 원주 라디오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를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나라는 이미 고령화 사회로 진입해서 매년 빠른 속도로 노인 인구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노인 일자리에 대한 관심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원주의 한 카페에서는 인생 이막을 커피로 연 어르신이 있습니다. 이번에 원주 시니어클럽에서 진행한 바리스타 대회에서 대상을 수상한 분이라고 하는데 김남숙 어르신 연결해서 수상 소식 들어보겠습니다. 김남숙 어르신 나와 계시죠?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어, 바리스타 대회에서 대상을 수상하셨어요. 먼저 축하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기분이 어떠신가요?
좋지요.
<laughs> 지금 올해 일흔네 살로, 예, 알고 있습니다.
<laughs> 네.
현재 또 떡카페 청춘에서, 음, 근무하신다고 들었는데 어떤 계기로 일을 처음 시작하시게 됐습니까?
네. 음, 제가 혼자 귀가하기 때문에 담당 복지사님이 집에 오셨었어요.
네.
그런데 음, 저기 여러 번 권하시더라고요.
음.
일 나가서 좀 직접 이렇게 활동하면 어떻겠냐고. 그런데 빙글적거리고 있었더니 직접 전화하셔서 시니어 클럽에 전화해 주셔서 그렇게 연결이 돼서 일하게 됐습니다.
네. 네. 그럼 평상시에 이- 늘 이제 카페 운영하시면서 바리스타 자격증을 또 따신 건가요?
아, 그 일하기 전에.
아, 일하기 전에.
네, 네.
네. 태장동에 있는 떡카페 청춘이죠? 여기가.
네, 네.
네. 저도 여러 번 가서 어르신이 타주는 차도 마시고 떡도 먹어봤는데 참 맛있더라고요.
아, 예.
<laughs> 이런 대회가 매년 있습니까?
<laughs> 감사합니다. 올해가 처음이었어요.
아, 네.
그, 저, 그, 전국 시니어 클럽 바리스타 라떼 아트 대회라는 이름으로는 이 회입니다.
네.
처음이었어요.
음, 여기 한 백세 명 정도의 어르신이 참여했다고 하는데 첫 대회 또 첫 대상이라 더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평상시에 원래 이렇게 커피에 관심이 많으셨습니까?
예, 젊어서 커피 좋아했고, 지금도 좋아하긴 합니다.
아, 네.
근데 예전처럼 많이 좋아하지 못하고요.
네. 이 대회에 나가기 위해서 연습을 따로 또 많이 하셨습니까? 바리스타 자격증은 있지만.
아, 그, 라떼 아트가 그렇게 시, 그, 그냥 바로 할 수 있는 건 아니더라고요.
네.
약간의 연습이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아니, 많이 연습은 못했고요.
네.
음, 틈틈이
음.
연습했습니다. <laughs>
이번에 그럼 하신 라떼 아트는 어떤 작품이었습니까?
그, 윙튤립이라고 이름을 할까요? 이렇게, 그, 튤립, 튤립의 모양을 예, 우유로, 커피 우유에다가 우유로 그림을 그리는.
아, 튤립. 튤립 꽃. 네. 아, 보통 뭐 나뭇잎 모양도 많이 해주시고 하던데 이번에 우리 어르신이 한 작품은 튤립 꽃 작품이었다는 말씀이죠.
네. 네, 네, 네.
네, 잘 됐습니까? 평상시 연습보다?
아니요, 엄청 떨렸어요.
<laughs> 떨렸는데도 그래도 대상을 수상하셨습니다.
<laughs>
자부심도 크신 것 같은데 뭐 시간이 길면 좀 많은 얘기 나누고 싶은데 좀 아쉽습니다.
네.
일 참여하시면서 어떤 부분이 가장 좀 큰 변화라고 느끼고 계세요?
음, 사람들과의 교제하는 것.
네.
그런 걸 해서 소통의 창구가 열린 것 같고요.
네.
또 사회 일원으로 아직도 참여하고 있다는 그런 자부심도 생긴 것 같아요.
음. 네. 떡카페 청춘은 카페에는 몇 분이 일하고 계십니까?
지금 저희가 열여덟 사람이 음, 격일제로 하루에 세 시간씩 일하고 있습니다.
음. 격일제로. 네. 교대 근무하시는 상황이군요. 예.
네, 네.
자, 어르신에게 커피란 어떤 의미인지 또 앞으로 어떤 계획이 있는지 마무리 말씀으로 듣겠습니다.
커피는, 커피 향은 항상 그 행복감을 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음, 커피도 좋은 친구고 또 그, 그 커피 한 잔 놓고 또 친구와 같이 평화롭게 도란도란 했으면 좋겠고요.
네.
그것보다 <laughs> 건강해야 되겠죠.
네.
그리고 또 시니어 클럽을 통해서 더 많은 일자리가 창출돼서 그 저 같은 노인들이 좀 노년에 일상이 행복해지기를 바라는 <laughs> 마음이 큽니다.
음. 네. 아유, 방송이 이제 끝날 시간인데 이제 말문이 트이신 것 같아서 <laughs> 아쉽습니다. 다음에 기회가 되면 다시 한번 모시도록 하겠고요.
예,
찾아가서 꼭 어르신의 라떼 아트 한 잔, 네, 먹고 싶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요. 네, 지금까지 김남숙 바리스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여기서 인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십시오.